여러분을 모실 기장은 박정준이고요. 저는 객실 3만 2인층입니다.
오래된 기억
아, 일본에 불시착하나 봐요.
최창환? 이 사람 짐을 들고 왔네.
이 밤이 가면 사라질 거야.
가방 안 잃어버려서 다행이다.
행복하여라,
언니랑 같은 방에서 지내기 불편하겠지만 오늘 하루 잘 부탁할게.
행복하여라. 그대 그대 그대.
We'll be staying separate.
사랑은 가도
너가 나보다 어른 같다.
내가 너만을 지켜줄 거야.
지금이요.
생일날 무슨 야근이에요?
아름다워라, 아름다워라.
그냥 나가서 맛있는 거 먹어요.
뭔가 환영받고 태어난 아이 같아요.
그리고 대리님 덕분에 이렇게 기타큐슈도 와보고 맛있는 음식도 먹어보고 완전 여유롭잖아요. 원래 같았으면 우리 지금 런던에 가서 엄청 바쁘게 그 좁은 부스 안에서 스티커 붙이고 있을 텐데.
어?
본격적인 마음이요. 대리님 덕분에.